할렐루야, 새창조교회 말씀의 삶 윤유섭 목사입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사도행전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으로 복음의 증인의 삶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들은 성령 충만을 통해 여러 가지 위협과 박해에도 불구하고 옥에 가두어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복음의 증인의 삶으로 가르치며 담대히 전도하는 순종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이유를 그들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을 끌어다가 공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물어 이르되 우리가 이 이름으로 사람을 가르치지 말라고 언금하였으되 너희가 너희 가르침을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니 이 사람의 피를 우리에게로 돌리고자 함이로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사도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지 말라는 종교 지도자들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이십구 절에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말하면서 담대하게 그들 앞에서 선포하며 외치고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그 예수가 우리의 구주 되심을 증거하면서 그들에게 기회를 주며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을 목격하고 아는 증인으로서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을 보면 가짜 증언과 거짓으로 판을 치고 있는 세상에 그들은 목숨을 걸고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어쩌면 내 모든 것을 빼앗아갈 수 있는 권력자의 명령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의 명백한 뜻과 다르면 순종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분명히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이야말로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죠. 본문의 말씀 오 장 삼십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아멘. 예수님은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보내주셔서 사도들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승천에 대해 증거하게 하십니다. 사도들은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구원의 회개와 죄사함의 선물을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려서 하늘 보좌에 앉히셨다는 것을 선포하고 이 사실을 전하는 증인이라고 그들은 고백합니다. 더욱이 하나님도 기꺼이 사도들 가운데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들과 함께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역할을 감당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동일하신 주님은 오늘도 복음을 전파하는 자들과 함께 동행하심으로 증언대에 서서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 가르쳐 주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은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사백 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들을 꾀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아멘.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말을 듣지 않고 따르지도 않는 사도들의 말에 몹시 흥분하고 크게 분노하여 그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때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 개입해서 합리적인 권고를 하게 되죠. 사도들을 채찍을 때리는 정도로 문제를 해결하게 합니다. 가말리엘은 철저한 바리새인입니다. 랍비 중에서도 랍비, 칠 인 중에 한 사람이죠. 그의 아버지 역시 라반인 스몬이고 조부도 라반인 동시에 삼마이와 더불어 이대 학파와 원조 온건파인 힐렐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아멘. 가말리엘은 바울의 스승이었습니다. 율법의 영광이라고 불리울 정도로 율법에 아주 해박한 지식이 있었고 공회에서도 가장 유력한 지도자입니다. 그 후에 말년에는 그리스도로 개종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어떤 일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내 감정에만 휩싸여 판단하여 행동하고 있지는 않는지, 판단은 금물이며 신중히 분별력 있게 추진력 있게 행동하는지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사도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채찍질 당하는 것을 크게 기뻐했습니다. 자신들이 당하는 고난을 하나님이 자신들을 인정해 주시는 복된 증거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결국 박해와 고난은 사도들의 복음 전파를 막지 못했고 오히려 더욱 담대한 복음의 일꾼들로 단련해주는 고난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받은 고난을 얼마나 기뻐하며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까? 혹시 원망과 불평으로 투정하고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의심의 질병으로 갇혀 있지는 않는지요? 아니면 하나님이 항상 도우셔서 고난이라는 것은 한 번도 경험을 하지 못하고 따뜻한 봄날만 지나셨다고 나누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믿음의 사도들은 온갖 핍박과 위협 속에서 채찍과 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고난 중에 기뻐하며 복음을 전한 사도들의 열정이 오늘 우리들의 심령 속에서도 되살아나기를 간절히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붙들려 언제 어디서나 열정적으로 복음의 증인의 삶 살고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